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당국의 청렴한 외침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구월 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길었던 너의 하루를 전부 듣고 싶어.
저녁의 에필로그.
걱정하는 내 맘을 넌 알지 못할게. 당연해 너에게 써주고픈 드라마 감춰진 너의 별빛을 너는 알았으면 해.
저는 일주일 중 목요일이 가장 지치는 것 같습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쌓인 피로와 더불어 다음 날도 평일이라는 압박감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은 좀 다릅니다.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니까요. 비록 주말에 걸쳐있긴 하지만 연휴라는 사실만으로도 들뜨는 것 같습니다. 휴일인 내일을 기다리며 오늘 하루 끝까지 힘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월 팔일 저녁의 에필로그 진행을 맡은 함동입니다.
달빛을 조명으로 널 위한 무대를 짓고서 Shall we dance 둘만의 영화에
참 어렸었지. 뭘 몰랐었지. 설레는 젊음 하나로 그랬지.
이 노래, 그 노래,
참 느렸었지. 늘 지루했지. 시간아
우리가 듣는 수많은 노래. 그 중에는 사실 원곡이 따로 있는 것도 있는데요. 알고 보니 리메이크였던 노래들. 매주 이 시간 저와 함께 원곡과 리메이크 버전을 모두 들어봅시다. 안녕하세요. 과거의 명곡과 재탄생한 현재의 명곡을 함께 듣는 코너. 이 노래, 그 노래의 진행을 맡은 함동입니다.
왔다. 그땐 그랬지.
참 세상이란
참 세상이란
만만치 않더군. 사는 건 하루하루가 전쟁이더.
저는 노래를 듣던 중 생각지도 못한 리메이크곡 혹은 원곡을 만나면 꼭 보물을 찾는 듯한 기분이 들곤 합니다. 오늘은 그런 느낌을 여러분과 함께 느끼고 싶어서 조금은 생소하실 것 같은 원곡과 리메이크 곡들을 준비했어요. 첫 곡은 이천십육 년 발매된 트와이스의 티티입니다. 바로 그 다음 해인 이천십칠 년 수민이 피처링, 피처링한 리메이크곡 진보의 티티까지 함께 듣고 올게요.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눈물 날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닌 것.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원곡과 리메이크곡 모두 생소하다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유명한 노래지만 발매 연도가 천구백구십오 년이거든요. 그런데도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무슨 노래냐고요? 바로 박미경의 이브의 경고입니다. 이천구 년 코요태가 리메이크한 버전까지 함께 듣고 올게요.
Yeah, yeah. two thousand nine 케이와이티 The Remix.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에서 제사십사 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작기획부, 아나운서부, 영상기술부이며 이 학번 신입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기간은 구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은 천안 DKBS 에스엔에스로 문의하시거나 학생회관 이백칠 다시 일 호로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는 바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는 여러 남자 보컬 그룹이 있죠. 작년 여름 크게 주목받았던 에스지 워너비부터 여전히 보컬하면 떠오르는 팀인 노을까지. 그 중에서도 저는 이 그룹, 이 그룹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바로 브이오에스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노래는 이천사 년 발매된 눈을 보고 말해요라는 곡이에요. 애절하고 슬픈 감성이 잘 담겨있는 노래로 이천십칠 년에 라디가 리메이크했답니다. 두 곡 모두 들어보고 올게요.
자꾸만 두려워. 눈을 보고 내게 말해요. 내가 싫어졌단 말해요. 왜 자꾸만 나를 못 봐요.
이번 노래도 익숙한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원곡은 대부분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바로 천구백구십육 년 발매된 노댄스의 달리기입니다. 노댄스는 윤상과 고 신해철의 프로젝트 일렉트로닉 뮤직 듀오예요. 달리기는 그들이 낸 하나밖에 없는 앨범의 수록곡이랍니다. 희망과 위로가 담긴 가사로 여러 가수가 리메이크했죠. 오늘은 이천십오 년 발매된 옥상달빛의 달리기를 준비했어요. 함께 들어봅시다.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것 끝난 뒤엔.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오늘 코너 이 노래, 그 노래에서는 원곡 혹은 리메이크 곡을 생소하게 느끼실 것 같은 노래들을 들려드렸는데요. 저는 전혀 몰랐던 노래들을 알게 되어 놀라기도 했고 기분 좋기도 했답니다. 여러분도 저와 비슷한 감정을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조원선, 자이언티가 피처링한 진보의 달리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원곡과 리메이크 곡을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안녕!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박정은, 정승환, 기술 장효리, 진행 함동희, 제작의 DKBS였습니다.